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 오늘 며칠이죠?
시월 일일이에요.
아, 시월 일일 야심한 밤에 우리 민서 씨를 모시고 오늘 두, 에, 두바이에서 있었던 일 몇 마디 들어보겠습니다.
네.
에, 우리 형님들, 아우님들 야심한 밤에 아름다운 목소리 들어야 더 상상하시잖아. 어, 손은 항상 예, 가슴에 대세요. <laughs> 가족분들이 의아하십니다. <laughs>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민서쌤입니다.
네, 박태호, 저만 박수 칠게요. 네. 아, 또, 오, 오, 예, 예. 예, 우리 민서쌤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우리 민, 어, 열렬한 팬입니다.
네.
<laughs> 아이디어도 많이 주시고, 언젠가 한번 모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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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목소리 한번 보시고. 어. 자, 오늘 두바이 가셨다면서?
네.
어, 몇 시에 가셨어요?
아, 여섯 시쯤 갔어요.
여섯 시죠? 음, 가지고, 음, 바로 부킹.
네. 가서 한 시간 정도 놀다가 왔어요. 네.
어, 근데 그분도 같이 저, 저녁 하셨다면서? 저녁 식사.
아, 네.
음,
저녁 한 시간 운동하고, 음, 같이 이제 그 여기 학생, 그 여학생이랑 같이 나왔는데, 이제 좀 옆에서 이렇게 뭐 누가 뭐라고 얘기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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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갔더니 그분이더라고. 음, 그래서 네, 네.
음. 노- 아, 노는 사람. 아, 어,
그래서 이제 같이 저녁을 같이 먹었어요. 음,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근데 그 전에 그 지하 학원 할 때, 어, 그때 만났던 분이에요.
어, 음, 음, 음. 아, 음, 음.
어, 근데 오랜만에 만나서 또 엄청 반갑다고 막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한 시간 동안 즐겁게 잘 운동하고 왔습니다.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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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댄스 한 시간 하는데 재밌었어요?
네.
솔직히.
아, 좀 더 배우시면은, 네, 약간 부족하긴 하지만 또 뭐 나름 즐거웠어요.
아, 음, 음. 아, 그랬어요?
네.
어,
근데 좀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시면, 어, 뭐 최고의
음, 음, 어, 음,
댄스를 잘하시는 분이 되지 않을까요?
음, 음.
뭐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내가 봤으면은 이런 질문 안 하는데, 혹시 뭐 탱고 같은 것도 했어요? 탱고? 아, 그런 거 뺐구나.
아니요. 네, 네.
후카시도.
후카시도 안 하셨어요.
아, 그것도 안 하고.
네.
아, 아, 기본만.
그냥 딱 기본만.
아, 근데도 한 시간 논 건 대단하다.
네.
나 같으면 지루해서 못 놀 텐데.
시간이 어중간해가지고, 네.
아, 아,
그래서 제가 중간에 이제, 아, 그냥 딱 놓기가 그래가지고, 아, 요거, 요분 끝나면 잠깐 쉬겠습니다 했더니, 아, 이제 일곱 시면 끝난대요.
음, 음, 음. 아, 음. 그렇지, 그렇지.
네.
음, 음.
그래서 뭐 보니까 주변에 사람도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마지막까지, 예, 잘 운동하고 왔어요.
아, 음, 음. 아, 그래요?
네.
음, 그러시구나. 아, 뭐, 그분은 뭐, 저기, 민서 쌤한테 뭐 별 얘기 안 해요? 다른 얘기? 뭐, 춤 잘 춘다, 아니면 몸매가 날씬하던가, 아니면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어, 어.
뭐, 특별한 얘기는 없었고요.
아, 특별히 없어. 아, 좀, 어, 나처럼 좀 찹쌀맞은 사람이 아니었나.
네. <laughs> 네.
과묵했구나. <laughs> 과묵했구나. 나는 오늘 어, 다섯 시에 이제 우리 여선생님 두 분을 두바이랑 같이 셋이 갔는데 나는 아, 들어가기 싫더라고.
네. 음, 네.
그래서 두 분만 들여보내고, 어, 이제 일곱 시에 다시 오겠다 그랬지. 그 두 시간 동안 창동역 일 번 출구로 방황했어. 어, 그냥 괜히 방황하고 싶어.
네. 어,
아, 그래가지고 여섯 시 이십 분쯤 됐나? 두바이를 들어갈까 하려다가 창동 무도장을 괜히 가보고 싶은 거야.
어, 네.
어, 그 시간 거기 이제 끝나거든. 거기는 여섯 시면 다 끝나.
네. 어,
갔더니 이제 뭐, 뭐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경찰이 한두 명이 아니니까 뭐 이제 지금 현직에 계시는 분이 반가워하더라고. 막 춤추다 말고 내가 들어오니까 이, 입이 이제 말은 안 해도 여기 웬일이야 그 뜻이야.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아, 그냥 왔다. 나도 또 그냥 왔다고 이제 구경하고 있는데 거기 이제 어떤 부킹이야.
네네. 네.
부킹이 이렇게 명찰을 나 보여주고 나를 아는 채. 그래서 나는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그래서 나는 또 손님을 반기는 줄 알고 그 매너상 예, 부킹이니까 아, 예, 예 그랬더니 어, 자꾸 나를 아는 채, 나를 아는 채 하는 눈빛에서 내가 이제 그때는 다가갔지.
음, 네. 네. 음, 네.
혹시 저 아세요? 그랬더니 어, 안세진 씨 아니냐?
음,
안세진 씨 아니야? <laughs> 아, 너무 반가워요.
네.
남자도 아니고 여자가 부킹이.
네. 네. 네.
난 딱 보니까 처음 보는 사람이야.
어,
안세진 씨 아니어서 아, 저를 어떻게 아시냐 했더니 유튜브 많이 본대.
어, 네.
아, 그래서 얼마나 반가워. 그래서 아, 그때 이렇게 어두운데 어떻게 했더니 하, 나 그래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어,
<laughs>
중세기에서 안세진 선생님 모르시면 간첩이죠.
아, 그러니 내가 어떻게 해? 바로 핸드폰 꺼내서 전화번호 좀 찍어주세요. <laughs> 나는 오직 그거야.
네.
그거 너 전화번호 찍어주는 거야.
네. 어.
오, 이거 왜 오늘 대학 꿈 잘 꿨다. <laughs> 그래서 이제 아, 그래도 나 또 미신적인 거야.
네, 네.
아, 그래도 어떻게 이 알아보냐 했더니 삼 년 전에
네.
추석날 내가 추석날까지 기억해.
음,
아, 그게 내가 굉장히 그, 그 인상이 깊었나 봐.
네.
삼 년 전에 추석날 어떤 여자분하고 노는 걸 봤대.
음, 어, 네.
와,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 그래, 그걸 어떻게 기억하냐 했더니 너무 잘생기셔서.
음,
<laughs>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추석날 삼 년 전에 논 걸 기억.
어, 어, 와, 네, 네,
두바이에서. 아, 그러니까 나 그래서 내가 어, 너무 고마워가지고 그럼 한번 춤을 한번 춰보자. 아무튼 여섯 시니까 이제 부킹 업무가 끝났거든.
네,
그래서 이제 쳤는데 내가 솔직히 얘기할게. 내가 그동안 진짜 여자 만 명을 잡았을 거야. 삼십 명, 일 년에 천 명씩이라도 삼십 년이면은 삼만 명인가?
네, 네, 네.
일 년에 천 명이면 모르겠다. 아이씨. 나는 딱 천 명 넘으면 몰라. <laughs> 그래가지고 춤이 내 진짜 우리 얘기하는데 여자 그 얼마나 춤을 잘 추면은 내가 구름을 안고 있는 기분이었어.
음, 어,
와, 그거 뭉게구름.
근데 처음이야, 진짜 이러는 기분은.
와, 어, 음,
춤을 추는데 뭉게구름을 내가 안고 있는 기분인데, 어, 스텝은, 어, 구, 뭉게구름을 안고 있는데 스텝은 구름 위를 걸어가는 기분.
네. 어, 와, 네.
와, 나, 나 이런, 나 처음이었어, 진짜. 나 홍콩 갈 뻔했어. 여권도 안 가져갔는데.
어, <laughs>
<laughs> 아, 여권을 갖고 다녀야 되겠어. 갖고 다녀 그런 여자 만나나 봐. 여권 있어야 돼.
네, 네,
어, 그래가지고 내가 한국어 쳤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두 번째 곡이 탱고가 나오는 거야.
네. 와,
아씨, 맥 빠져.
왜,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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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탱고는 좀 약간 말, 흥이 떨어지거든. 솔직히 탱고 막 알잖아. 거기에 탱고는 좀 솔직히 기술이 많이 줄, 줄 게 없어.
네, 네,
지르박은 너무 재밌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 곡에 때 탱고가 나오는 바람에 아, 그래가지고 그래도 어떻게 쳤어. 그래도 그 기분은 계속 가는 거지. 그래서 좀 멋있게 막 했는데 자기 근무 시간이라고 돈 세야 된대.
어, 네, 음, 음, 어, 네,
이제 입장료 같은 거 다 세나 봐. 천 원씩 들어오니까. 그래가지고 아쉽게 이제 보냈지.
네,
전화번호 땄으니까 그래도 든든하지 않아? 어, 그리고 굉장히 미인이야.
어,
물론 마스크를 썼는데 어, 미인이더라고. 그래서 우리 이 나이 되면 이제 딱 똥인지 된장인지 알아.
어,
꼭 찍어보지 않아도 아, 이게 똥이다 된장이다.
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전화번호 이제 그랬더니 거기 아까 그 현직에 계신 그 경찰분이 예, 왜 가냐고 빨리 술 한잔 하자고.
네, 음, 어, 음, 어,
아니, 이 층에 다 있대. 막 끌고 가는 거야. 그래서 나도 얼떨결에 이제 그때 이제 아는 그때 한성님 같이 나오는데 그 아, 형님 인사하라고 이게 그 유명한 안세진 씨라고. <laughs> 그 사람은 나를 이렇게 힐끔 보더니 뭐 별로 모르나 봐.
음, 어,
<laughs> 예, 형님 우리 안세진 선생님 내가 존경한다고.
음,
어, 그 그분도 내가 존경해.
음, 어, 네,
되게 겸손해. 지금 현재 이제, 음, 현재 계시는 이제 분인데.
네,
근데 그래서 맨날 농담으로 우리 모임 만들면요 법률 고문하세요. 그래. <laughs> 법률 고문.
<laughs> 어, 네, <laughs> 그쵸.
현직이 있죠. 현직이 무서운 거예요. <laughs> 현직이 무서운 거예요. 어, 그럼. 그래서 이제 농담. 그래가지고 이제 길거리에서 만났어.
네,
근데도 또 사람들 다 모였는데 안세진 씨 이리 오라고. 이 선생님 이리 오라고. 또 막 내가 안 참석 안 했지.
음, 네,
근데 죄송합니다. 아마 이 방송 보시, 보실지도 몰라. 어, 내가 참 좋아하죠.
네,
저도 존경해요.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내가 그 여자분한테 이제 문자를 보냈지. 오늘 나는 학원을 열한 시까지 한다.
음, 네, 네, 네.
학원에 오셔라. 얘기 좀 하자.
잘하셨네요. 네.
어. 근데 냉 하고 왔어. <laughs> 냉 하고.
음, 반응이 엄청 좋네요.
그래서 어? 어, 어. 냉 하고 왔어. 그래서 와. 그래서 이제 혼자 있으면 또 의심하잖아.
아,
그래서 아, 우리 조교 선생 이쁜 두 분이 계시다.
네,
내가 창동무도장에 소개도 할 겸 <laughs> 또 밑밥을 깔았지.
네, 네, 네.
그때 또 냉 하고 왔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예, 오셔가지고 어, 다 얘기 돼가지고 어, 하여튼 오늘 좀 특이한 경우 와, 그 사람 막말로 창동 무도장에 저기 뭐 어디 저 충청도 국회의원이 가면 알아보겠어?
어, 어, 잘 됐어요. 네, 그쵸.
저는 뭐야 그러지. 저는 뭐야 그러지.
모르죠. 더 유명하시죠.
그럼 근데 나는 춤생 그래봤자 사교춤 선생이 한도 알아보니까 얼마나 반가워요.
네. 네. 그렇죠.
나는 어, 음, 한 가지만, 음, 음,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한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한 가지 우물만 딱 팔면, 네. 선생님 뭐 댄스 손기술 최고시잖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거 방송 보시고 한번 배우러 오세요.
예.
엄청 기술 참 좋아요. 여성분들이 아주 진짜 푹 빠질 정도로 기술 엄청 좋으시거든요.
아, 그 얘기 하더라. 여기 학원에 왔을 때 어, 저랑 두 곡 추셨는데 기분이 어땠어요?
네.
물어봤지. 나 또 자랑해야 되잖아.
네, 네.
그랬더니 자기도 소문은 들었대. 이 춤추는 모습이 굉장히 거칠고 막 미친놈 같고 하는데 자기가 오늘 받아보니까 너무 편안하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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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편안하대. 와, 오늘 칭찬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남자 거를 배우실 때 그래서 잘하면 내일부터 어, 등록한다고 하더라고.
그쵸. 음, 네. 어, 네.
그래서 남자 거 어, 저녁에 퇴근하고 와서 남자 거 아마 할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어, 그래서 궁금하신 분은 저녁에 와요.
네.
여덟 시 온대. 그러면 이제 에, 부킹 인사하면 또 부킹 친해지면 좋아.
<laughs>
그러면 여자 막 해주면 그럼 어, 친해지면 좋아.
네, 그쵸. 네.
어, 그래서
네.
예, 오늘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특이한 케이스라 어, 남자분들은 가끔 알아보는데 여자분이 알아보는 경우는 좀 드물거든.
네. 음, 네.
어, 그래서 유튜브 제 거 많이 본다 하더라고. 어, 어,
어, 근데 뭐 댄스 들어가면, 유튜브 들어가면 일단은 선생님께 많으니까.
어, 어. 음, 음.
네.
그래서 혹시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저녁에 그 저한테 뭐 허탕 칠 수 있으니까 문자 보내요. 전화번호 자막 나가거든요. 그러면 제가 그 선생님 만약에 등록했다 그러면 저녁에 오시면 뭐 차만 마시고 가도 돼요. 어, 차만 마시고 가도 돼.
음, 네. 네.
어, 그러니까는 뭐 그런 거 부담 갖지 마시고 우리 여선생님들 이제 같이 또 다 있을 거니까 그 우리 집 봐서 이제 일요일 날 단체반 한번 해야죠.
네, 좋은 생각이죠.
그죠? 어, 기초발 위주로.
네. 네.
어, 기초가 단단해야 돼.
네, 네.
어, 그래서 어, 음, 음.
그때 육 년 전에 했을 때도 참 좋았어요.
그때도 했었죠? 육 년 전에.
네.
어, 이게 단체반.
네. 네.
그래서 어, 우리 여선생님, 어, 그때는 어, 그래서 하게 되면 이제 여선생님 지금 두 분, 나라니까 세 분, 어, 뭐 가면 여자까지 네 명 정도.
회원도 많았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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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맥시멈으로 다섯 명까지는 할 수 있어.
네. 네.
어, 그래가지고 어, 또 포천에, 아이고 포천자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안 돼, 이미, 아니 포천 말고. <laughs> 아, 얘기했나? <laughs> 남양주라고 했어.
<laughs> 누군지 몰라요.
남양주. 아, 누군지 모르지? 포천이 뭐 여자 한둘이야?
네.
어, 거기도 곧 합류한다고 오늘 답장 왔어?
맞아요. 네.
어, 오늘 합류하겠다고.
네.
어, 바쁘면 와서 도와준대.
네.
내가 워낙 막 평상시 막 뿌리거든.
네. 네.
<laughs> 평상시 <laughs> 얼굴 몰라도 양말 뿌리고 막 어쨌든은 막 양말 그 보내.
잘하시잖아요. <laughs>
야, 야, 주소 줄 테니까 좀 보내. <laughs> 나 웃기지?
음.
예, 예. 평상시 뿌리는 거야. 이럴 때를 대비해서.
네.
그러니까 보험 드는 거지.
네. 그쵸.
어, 그래서, 그래서 아까 그 여선생 왔을 때도 또 양말 딱 뿌렸어.
음, 잘하셨어요.
<laughs> 어, 여자 양말. 어, 다섯 개 줬어, 다섯 개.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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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더니, 어?
오.
아는 분이 양말 공장 하시는 분이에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laughs> 아, 나 웃긴다. 아유, 음, 그죠?
잘하고 계세요.
어, 그래서, 어, 뭐, 다 그게, 그래서 갑자기 이제 그렇게 도와준 그 연락이 왔더라고.
네. 네, 네,
바쁘면은, 어, 포천, 아이씨, 남양주 쪽에서, <laughs> 어, 올, 올, 올 확률이 있다.
네,
그래서, 아, 이게 성경 말씀에 너희의 재물을 곳간에 쌓지 말고 하늘에 쌓으라는 게, 아, 이 금고를 열으라는 것 같아.
네, 네, 어, 어, 네, 네,
은행에 두지 말고 평상시 막 이놈 저놈 저놈한테 깔면, 아, 위기 때 도와준다. 우리 요즘 손님도 없고 위기잖아.
네, <laughs>
<laughs> 아, 아, 내가 뭐, 별 얘기 다 한다. 자랑질인데 자랑이 아닌 것 같네. 에, 어떻거나 앞으로 우리 일요일 날, 어, 단체반 한번, 어, 얘기 다시 한번 광고 예쁜 목소리로 하시죠.
네, 네.
일요일 날.
아, 주말 일요일 날 그 단체반 수업할 거니까요.
음. 음. 어, 어.
어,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즐거운 댄스 하시고 또 등록도 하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다 가세요. 놀러 오세요.
음. 그래. 오늘은 뭐 한 명밖에 안 잡았잖아, 민서 씨가.
네, 네.
그래서 별로 할 얘기가. 저기 뭐, 먼 데서 한마디 하시. 오늘 몇 명 잡으셨어요? 아, 얘기 안 하네. <laughs> 원거리에서 <laughs> 그러니까 몇 명 잡았는지.
그 정도는 하셔도 되는데. 네.
<laughs> 음료수는 하나 얻어 드셨다는 얘기 들었어요. 밀, 밀 드셨다 하더라고. 밀 하나 사줘가지고 밀 드셨다 하더라고.
<laughs> 음,
두 번째도 밀을 드실 때가 됐는데 내가 가는 바람에 <laughs> 기회를 놓치셨어.
음. 네.
이놈이 웬수여. <laughs> 도움이 안 돼. <laughs> 도움이, 도움이 안 돼.
아니죠.
왜 와가지고 좀 늦게 오던지. <laughs> 아, 그래요. 오늘은 그냥 이걸로 방송 마쳐야 되겠다. 그죠?
네, 네,
할 얘기도 없고. 어. 자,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우리 민서쌤하고 기술 올라갈 거야.
네, 네,
어, 어, 기술로만. 앞으로는 예, 기술 위주로, 어, 프로, 또 브루스, 트로트, 지루박 기대해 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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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조회수가 많이 나와야 돼. 그래 우리 과자라도 사 먹지.
네, 네,
<laughs> 오늘 과자 한 봉지 못 줬네. <laughs> 우리 방송이 밤에 일할 때 과자 먹고 하는데, 아, 고과에 떨어졌어.
네.
<laughs> 어, 그러니까 어쩌니까.
어찌하오리까?
아이, 어떤지 이럴 때 이제 눈치 빠른 회원은 주소 나한테 문자 와.
네.
주소 주세요.
음, 아,
그래. 과자 한 박스. <laughs> 참고적으로 오늘 저녁 뭐 먹었어요?
아, 오늘 족발 먹었습니다.
음, 음, 아, 그 남자분이 사주셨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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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어요.
아, 족발 맛있었어요? 어, 어, 개인적으로 족발 좋아하세요?
네, 좋아합니다.
아, 좋아하시구나. 아, 저, 뭐, 뭐 좋아하세요?
네.
<laughs> 아니, 아, 그래도 뭐 여학생 같이 먹어요.
아, 여학생도 같이 먹었습니다.
아, 음, 셋이서.
아, 셋이서 같이 먹었어요.
그 여학생들 굉장히 가만히니까 미인이더라고.
엄청, 네, 네.
그죠? 어, 나이도 어린가?
젊어 보였어요.
어? 어, 젊어 보이고, 어, 굉장히 미인이더라고.
네, 네.
어. 아, 요즘에 내가 꽃밭에 사네.
남자 학생보다 여자가 더 많아.
그쵸. 네. 그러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응. 아니 남자 학생보다 여자가 더 많아.
네.
안세진이 뭐 마- 남자들이 많이 본다는데 다 뻥이야.
네.
<laughs> 그죠? 오늘도 왔잖아 그 여학생.
네, 맞아요.
아니, 씨, 우리 조교 선생님 세 분 있지, 여학생 한 분 있지, 남자는 아무도 한 명 왔다 갔나?
음, 네.
<laughs> 우 세상에 이런 일이. 예, 그래서 음, 음.
네. 이제 곧 아마 박이 터질 겁니다.
그렇습니까? 어, 이렇게 도와주시니까 밀어주시고 또 어, 컨셉도 제가 그래도 부탁한 데다 따라와 주시고 어, 고마워요.
네. 네. 음, 네.
자, 참고로 또 과자 뭐 좋아하는 과자 있어요? <laughs> 참고로 좋아하는 과자.
과자요?
어. <laughs> 아, 이거 너무 노골적이다.
과자를 뭐, 뭘 좋아해야 되나요? <laughs> 다 좋아해요.
<laughs> 아, 다 좋아하죠?
과자라고 생긴 거 다 좋아합니다.
아, 그래, 과자. 어, 역시, 아, 과자 이거. 그럼, 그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이 있어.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
아, 춤 잘 추는 분이 좋아요.
아, 아, 춘장에서는? 그럼 나는 일단 합격이네?
네. 네. <laughs> 뭐, 키도 상관없어요.
<laughs> 키는? 어, 상- 아, 상관없고.
춤만 잘 추시면, 네, 감사합니다.
아, 춤만 잘 추면 되는구나. 아, 아, 그렇구나.
네.
아, 그래요. 혹시 나 같은 인간은?
원장님은 뭐 늘상 보시니까, 네.
<laughs> 아, 아, 그래요. 음, 아, 그래요.
감사한 분이죠.
아, 그래요.
네.
오늘 그래도 벌써 어영부영 십오, 십오 분 됐네. 아, 예, 시간 잘 간다.
네.
이제, 이제 퇴근해야 되니까. 우리가 퇴근 시간 얘기하면 다 기절할 거야. <laughs>
그러게요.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돼. 이 사람들 기억해요.
네.
기절해. 우리가 지금 어, 퇴근 시간 다 돼가려면은 <laughs> 아, 여덟 시 반인가 그럴 텐데 <laughs> 어, 기절하실 것 같아서 퇴근 시간은 그냥 우리 당분간 어, 무덤까지 가는 걸로.
네. 그쵸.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웃긴다. 진짜 웃긴다. 아, 그래요. 어, 오늘 그러면 이걸로 방송 끝내고 박수나 한번 우리?
네.
어, 어. 아, 그래. 어, 아, 감, 마지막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어, 음,
네. 전국, 전국에 계시는 여러분들, 학생 여러분들 꼭 한번 들려주세요.
예, 예. 어.
안세진 학, 안세진 선생님 되게 기술 좋습니다. 꼭 놀러 오세요.
아, 그래요.
기대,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